패키지 하나가 출시가 됐는데 그래도 이거를 또 이제 모르는 분들이 계실까봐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얼마 정도 뜬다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워낙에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지금 패키지 사는 게 진짜 별론 게 유월 이십사일 날 TOTS 나온 다음에 그거 사는 게 훨씬 나아.
맞아요.
지금 패키지 진짜 쉐시거든.
아, 그치.
어.
쌉인정.
토츠가 훨씬 낫지. 그냥 지금 무조건 존버해야 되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뭐가 나오냐면 요거거든 여러분들. 요겁니다. 요건데 뭐 십억이 뜰 수도 있기는 하지만 보통 이제 삼억, 삼만 원에 기본 삼억을 줄 수도 있고, 그 다음 백 씨, 백, 엠씨 지명 오강팩, 아니면 챔스 지명 오강팩, 노스텔지아 탑텐 카드 뭐 이런 것들이 이 중간에서 하나가 튀어나오는 것 같아요. 기본 비피 이억 주고요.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딱 세 개 샀고요. 세 개 사면 얼마인지 아시죠? 구만 원입니다. 에, 세 개에 구만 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모바일 이거 열쇠를 주는데 이 열쇠 같은 경우에는 어... 쫙 해가지고 이제 내가 특별 혜택 가가지고 여기서 여섯 개짜리를 교환해서 갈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요게 여섯 개짜리이기 때문에 그냥 하나 교환해 볼게요. 아홉 개 샀으니까. 리얼 사전보상 개꿀입니다 형님들 라고 하시는데 사전보상에서 또 안 뜨는 분도 계신데 잘 뜨는 분도 계셔.
그치.
자, 일단 요거는 이제 원래 나오는 고정팩이니까 요거까지 하나를 챙기면 되겠죠. 예. 자, 비피 기본적으로 일단 육억 구만 원에 일단 육억 받았고요. 이거 세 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에, 캠 화면 때문에 아마 밑에 안 보이실까봐 한 장 한 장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한 장 같은 경우에 엠씨 백지명 오강팩이고요. 자, 두 번째 오억입니다. 예, 오억에 일단은 세 번째 종류별로 나오네. 아주 그냥. 근데 노스텔지아 탑텐 카드는 안 주네. 그게 짱인데. 거기서 저 베컴형 개비싸잖아.
그치.
어. 직검 아니다 리얼. 이게 직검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이거 뭐 아직 잘 뜨지도 않았는데 그냥 오강팩만 보자마자 직검 아니라니. 알겠습니다. 일단 까볼게요. 예. 일단 세 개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업시즌인데요. 예, 요건 누군가 마띠디 가격 일억, 마띠디 일억대입니다. 밑에 보니까 투란에다가 트라프까지. 아, 요거 나와줬고요. 저는 근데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나는 금카 아니면 솔직히 그 패키지가 사기가 싫어. 어찌됐건 간에 오에서 팔 강이라도 금카가 나와줘야 되거든.
그렇지.
자, 요거 가겠습니다. 저는 금카가 아닌 거는, 예, 근데 물론 뭐 발락 나오면 좋겠지. 발락.
물론 발락이면 좋겠지만 허리가 발락. 티아고 엠씨 은카 얼마야? 어? 십육억. 잠깐만, 이거 괜찮네.
오. 오.
그래서 개수 제한이 있는 건가? 자, 일단은 십육억 삼천 탑백이다 보니까 백육짜리가 나와가지고 지금 이미 어, 요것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여기에서도 뭐 조금 혹시 괜찮은 게 있나?
어? 채 마르 아 마르 칠십.
예, 여러분들 엠씨가 낫다. 어, 이십 챔스 포함된 거는 쓰지 말고, 예, 엠씨 탑백이 무조건이긴 하네요. 예, 저거는 <laughs> 사이즈가 함정 카드긴 하네.
센세이셔널님 사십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아유, 우리 흥세 여서 하라, 흥세 여서고. 어, 그래서 요거까지 일단 뛰는 것까지 한번 싹 보니까 엠씨 사 퍼 형님. 아, 진짜? 사 퍼짜리라서 잘 안 나오는 거네, 원래. 거기에 베론 사억 칠천까지. 자, 일단은 구만 원에 얼마 정도가 나왔나요? 구만 원에 얼마인지 한번 살짝 궁금하긴 한데, 에, 구만 원에 일단 사억까지 포함해서 어제 축구 이겼습니다. 에. 자,
사전 등록에서 노스텔 베컴 떴어요.
노스텔지아 베컴 떴다고?
와, 축하드립니다.
삼십억 정도 떴어? 삼십오억? 삼 점 오 배, 한 세 배 좀 넘긴 한데, 여러분 알죠?
어.
항상 초반에 까면 잘 뜬다.
그러니까 까시까면 지금 가야 돼요.
예, 초반에 까면 잘 뜨는 거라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요거야 요거. 예, 요거 나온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다른 분들께서 지금 다 까서 또 보여줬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닉네임도 변경할 수 있으니까 다들 닉네임 변경까지 참고를 해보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그리고 다들 사전보상 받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사전보상 통해서 먹은 것들을 어 막 얘기해 주시는데 뭐 지금 비싸고 뭐 노스텔지아 베컴 먹은 사람 뭐야, 존나 불알 떨리네. 이건 아니잖아. 아, 이거는 금카팩이잖아. 저거는 랄부 떨릴만 하네. 어. 사전 등록 보상 이 정도면 쏘쏘한가요? 이 정도면 쏘쏘한 게 아니라 그냥 존나 잘 뜨신 겁니다. 예, 사억짜리 뜬 거면. 근데 약간 더 좀 아쉽긴 하겠다.
그치, 아쉽지. 은카 떴는데도 아쉽지.
어.
뭔가 좀 아쉽지.
사전 등록에서 백검 떴습니다.
베컴 뜬 거 자개의 가보셈 글 적었으니까.
와. 와.
와, 이게 사전 등록에서 뜬 거야? 노스텔지아 포함돼 있으니까.
그치, 와.
아,
멋있다.
이야, 저런 거를 준다는 거지.
이 정도면 잘 떴지, 사억이면.
이분, 이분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사전 등록하면 주는 팩에서 사억 칠천짜리 나온 거거든.
그치. 괜찮지, 저 정도면.
어.
맞죠? 어... 근데 저 정도 먹는 게 솔직히 쉽지 않아. 나도 아까 한 이천이백만 원짜리 나오더만. 어. 이천이백만 원짜리 나와서 전시, 정식 등록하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사전 등록 어떻게 하는 건데요? 사전 등록 하실 거면은 여기 가셔가지고 저기 이벤트 페이지 가세요. 이벤트 페이지 가시면 여기에 그 이공이일 서머 페스타 사전 등록이라고 있거든요. 요걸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서 본인의 어, 개인정보가 좀 들어갑니다. 전화번호랑 이런 거 입력하시면 돼요. 근데 왜 오류인가? 아, 됐다. 여기서 이제 사전 등록 보상 받으면 됩니다. 예, 요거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전화번호까지 이렇게 예, 챙기시면은 요거 이제 요거는 전화번호 없이 받는 거.
포항 낮방 일 위 달성 히읗 디귿 디귿.
그 다음 요거는 전화번호를 넣고 받는 거. 그러니까 좀 더 올라가, 퀄리티가.
맞아.
예.
퀄리티가 점점 올라가지.
점점 올라가는데 뭐 사실 쇼케이스 쿠폰은 어디다 치나요? 쇼케이스 쿠폰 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치셔야 되는데 홈페이지에서 여기 쿠폰 등록 있죠, 밑에 이거 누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예. 그래서 대충 그냥 보여드리면 어, 아니면은 그 그거 하셔도 돼요. 모바일 그 어플 깔아도 돼.
음. 사전 등록 어차피 저 정식 등록은 번호 쳐야 되는 거라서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요거 딱 간 다음에 조회하기 눌러서 어, 요거 받으시면 된다는 거. 게임에 일 회 이상 접속해주세요.
들어가야지.
친구한테 아이 샀는데요. 이거 명의 등록 변경 가능한가요? 안 돼요. 예, 몬스터님. 전체 하면은 Alt Enter입니다. 예, Alt Enter. 그러니까 솔직히 지금 이에이씨 패키지는 저기 뭐야 저거보다 난 것 같긴 한데 나는 무조건 근데 TOTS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는 것 같아.
굳이 막 비피 엄청나 필요한 게 아니에요.
어. 토츠가 리얼로 짱이지. 예. 한 개 살 건데 비피형이야 선수형이야? 어떤 거? 아, 만 이천 원짜리? 야, 만 이천 원짜리 그거 쓰지 말고 기다려봐.
어, 에프씨 주는 거.
어, 그 에프씨 주는 거 해가지고 TOTS 나올 때 분명히 또 무슨 저기 초여름 상자 뭐 이런, 아니, 아니 한여름 상자 이런 거 나오지 않을까? 날씨도 더워지는데?
사전 보상 두 개 앞 일억 맞는 거야?
요렇게 어 받으면 되는데 조회하기
원래 잘 안 뜨긴 해. 그냥 뜨시는 분이 뜨는 거지.
접속했잖아요, 선생님. 다시 로그인해야 되나요 혹시?
원래, 원래 항상 이럴 때 좀 걸리잖아, 그거.
분명히 만 이천 원짜리 한여름 뭐 나올 것 같은데.
프리버니 티켓 거기 날짜 써있잖아요. 그거 조금 그때부터 가능하다고. 이십 며칠이었나?
토츠 때 빠찡코는 항상 나왔다고? 그치 그치 그치.
프리버니 이십사 일부터 이십사 일부터 프리버니는.
이 새끼들 뭐야?
정상이네.
게임이 접속했는데? 게임이 접속했는데? 좀 이따 되나봐요. 예, 예. 좀 이따 되,
그래서 다음 트로피 이벤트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좀 이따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보니까 사람들이 오지게 들어가가지고, 예, 좀 기다리시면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사전 등록이 저런 게 좀 저기 많이 나오니까.
대박이지.
어. 아무튼 요런 내용물이 떠요. 요런 내용물 여러분들 보시면은 잘 안 뜨는 분들은 천팔백만 원 요런 거. 나도 아까 이천이백 떴거든. 그 다음 보시면은 구십, 구십육짜리 이런 거에서 오백 원 이런, 이런 거 뜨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약간 극과 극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맞아.
잘 뜨는 사람은 오지게 잘 뜨고 안 뜨는 사람은 오지게 안 뜬다.
그렇지.
예. 이렇게 싹. 예, 좀 이따가 아마 될 거니까 참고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두 가지 정보를 좀 드린 것 같고요.